하나님께서 나 일어나고 앉는 곳에 상급이 되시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. 우리는 진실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는 축복 속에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. 사시고 거룩하시고 영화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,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축복해 주신 멜기세덱은 이제 오늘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멜기세덱으로서 우리에게 와서 오늘 또 포도주와 떡을 주심을 감사하옵나이다. 이를 먹고 마시고 우리 인간편에서의 믿음의 증빙물을 제시하고 하나님을 영원한 삶의 자원으로 삼고 큰 기대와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. 오늘 이 신앙 가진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방패가 되시고 상급이 되어 주시겠다고 하신 말씀대로 이루소서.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